자, 지금까지 그로벤하우스와 함께하는 랜선 집들이 만나보셨는데요. 그래서 사장님, 이 집이 얼마라고요? 아! 그로벤하우스와 함께하는 랜선 집들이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랜선 집들이를 가이드해드릴 가이드 김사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하동 산자락에 위치한 경량목 구조의 삼십칠 평 이 층 집입니다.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 자, 전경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요. 또 우리 외부 자재라든지 그리고 지붕은 어떤 것들로 만들어졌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이 집은 구조를 보셨을 때 경량목 구조의 외부 벽면 외장재는 세라믹 사이딩, 지붕재는 평기와로 시공이 되었고요. 바닥은 현무암 데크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이 경량목 구조의 경우에는 다른 공법보다 공사기한이 빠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보다 좀 더 자연 친화적이고 경제적인 공법입니다. 목재를 이용해서 건물을 짓기 때문에 콘크리트보다 단열성이 더 우수한 게 특징입니다. 또 나무는 가공이 쉽다 보니 다양한 디자인 형태의 주택을 짓기에 용이합니다. 그래서 경량목 구조 주택은 좀 더 개성 있는 주택 디자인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외장재는 건물의 외벽을 보호하고 주택의 수명과 미적인 부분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세라믹 사이딩은 외장재 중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자재 중 하나로서 표면에 코팅이 돼 있어 오염에 강하고 유지 보수나 관리가 용이합니다. 또한 색상이나 재질감도 다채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주택 외관을 다양하게 디자인하실 수 있습니다. 벽돌이나 금속 재질에 비해서 열전도율이 낮아 뛰어난 단열성을 가지고 또 열 손실이 적어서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적합하다는 장점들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지금 보면 우리 마루부터 보이는데요. 이 마루 같은 경우는 구정마루의 원목 마루인 노블레스 앤티크 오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패턴들도 되게 예쁘고요. 또 질감 자체도 되게 자연스러운데 이게 또 내구성도 좋아서 이렇게 보시면은 긁을 때도 보시면 긁힘 없이 오래도록 사용하실 수 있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되게 환하고 화이트 톤의 벽지가 돋보이는데요. 또 이 벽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현재 보시는 이 벽지 같은 경우는 천연 벽지인데요. 식물이라든지 천연 재료와 황토를 혼합한 친환경 벽지이기 때문에 사람과 또 환경이 모두 좋은 자, 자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 층의 컨셉은 아무래도 건강과 자연 친화적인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다만 이런 친화적인 이 벽지 같은 경우는 조금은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벽면이라든지 제가 이렇게 밟고 있는 얘도 다 황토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 한번 봐주시면요. 위쪽으로 보셨을 때 천장 모두 편백, 그리고 이거는 편백 루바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건강에 좋은 방이라는 게 이 안에만 들어오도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왼쪽, 아니죠. 여러분들 입장에서 오른쪽이죠. 한번 봐주시면 이쪽 따라서 짜자잔! 아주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황토방 한번 봤는데요. 그 다음 저를 따라 보시면은 어, 여기는 이제 화장대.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열어보시면요. 일 층에 위치한 화장실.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욕조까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거실을 봐야 되잖아요. 거실 보시면요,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데 바깥쪽으로 보셨을 때 진짜 자연 친화적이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저는 여기 딱 앉아 있으면은 그냥 마음이 되게 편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보셨을 때 산과 그리고 아주 파란 하늘까지 이렇게 지켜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듣자 하니까 여기 부엌 공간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조명에 굉장히 남다른 감각을 가지셨는데 보통은 이렇게 상부장의 라인을 따서 이 조명들 많이 쓰시는데 바닥 좀 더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 바닥까지도 깔려있는 조명까지 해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조리하는 공간이 환하게 밝혀질 수 있도록 섬세하게 만들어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조금 특별한 게요. 자, 여기가 이 층으로 이어지는 문입니다. 어, 굉장히 좀 특별한 공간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보통 이 층 이 공간을 문으로 이렇게 잘 막아두지 않는데 왜 이렇게 했을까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사실 우리 사모님이 좀 이런 예술 활동을 하시는 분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보안이라든지 단열적인 측면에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올라가는 계단 사이에 이렇게 문을 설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요, 계단을 따라서도 이 소재들도 아주 고급스럽거든요. 여기는 멀바우 이 직선판으로 진행이 되어가지고 멀바우는 앤티크한 색상 그리고 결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특징입니다. 사실 좀 무겁고 단단해가지고요, 변형이 잘 안 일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계단에 많이 사용을 해주신 것 같아요. 자, 한번 저랑 함께 올라가 보시죠.
자, 지금 보면은 일 층과 이 층이 확 달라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좀 더 화사해진 느낌이 드는데요. 바로 이 마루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구정마루의 타일마루 시리즈인 어, 마뷸러스 젠 화이트 쇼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사모님께서 이 예술 활동을 하시고 또 작업실로 쓰실 공간이다 보니까 또 물을 많이 사용하셔서 타일보다는 좀 미끄러울 수 있겠다라는 걱정 아래 어, 우리 오염 관리도 쉽게 할 수 있는 마루 시리즈, 그리고 타일처럼 보이는 이 마루 시리즈를 선택하지 않으셨을까라고 보입니다. 자, 우리 일 층에서는 황토방 보셨잖아요. 또 이 층은 계속해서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자, 우리 감각적인 사모님의 선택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일 층에서는 천연벽지였잖아요. 이 층에서는 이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여기에 포인트는 이 내면 중에서 한 면, 이쪽 보시면은 포인트로 이렇게 포인트 벽지를 해주셨대요. 그래서 가구와의 배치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려를 해주셨다. 그리고 추가로 보시면은 천장에도 간접 조명이 들어있는데, 어머, 조명 보이세요? 양쪽으로? 그리고 제가 방금 지나쳐왔던 이런 조명은 어디서 구해오시나 했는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을 사모님께서 선택을 해주셨다 하더라고요. 아마 우리, 가, 우리 조명들도 사모님을 만나기 위해서 애타게 기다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층 방에서는 우리 일 층의 거실에서 보셨잖아요. 잠시 보셨는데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라스를 따라서 나오시게 되면은 제 뒤로 보이세요? 와, 이 나무의 향, 그리고 뒤를 따라서 보시는 이 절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또 봄은 봄대로 이 자연이 흘러가는 모습들을 이 층에서 바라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되게 감각적인 사모님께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이 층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모님이 아까 우리 그 조명을 봤던 것처럼 아무래도 예술을 하시다 보니까 남다른 감각을 보실 수 있었는데, 그런 측면에서 좀 심심할 수 있는 공간을 어떻게 좀 멋스럽게 만들어 볼까라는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런 끝에 우리 비정형 모양의 한번 우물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라는 부분에서 천장을 우물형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 집의 포인트는요, 일 층과 이 층이 확연히 다르다는 걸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화장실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일 층은 진짜 화이트 톤, all white 톤이었다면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또 톤 컬러가 다른 게 보이고요. 또 일 층에선 욕조가 있었다면 여기는 샤워부스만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로벤하우스와 함께하는 랜선 집들이 만나보셨는데요. 그래서 사장님, 이 집이 얼마라고요?
자, 자세한 사항들은요, 우리 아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어, 사항들을 들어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끝으로 우리 그냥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많은 집들을 저희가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로벤하우스와 함께하는 랜선 집들이였습니다.